이때까지 반 친구들은 말이야, 무식이가 불어올 엄청난 후폭풍을 알지 못했지. 자, 도진아 반갑다. 자, 요즘 OTT에서 재밌게 본 게 뭐 있어?
아, 더 글로리.
그래, 맞아. 카지노. 자, 내 얘기를 들어봐. 그때가 89년도 때인데 현금의 흐름이 되게 좋았을 때거든. 어느 공기 좋은 시골에 아주 한적한 초등학교 1학년 2반에 서울에서 무식이가 전화를 왔어.
아,
무식이는 아주 옷차림부터 범상치가 않았어. 티셔츠, 모자, 뭐 신발까지 완전 그야말로 인싸 같은 그런 스타일. 아무튼 이때까지 반 친구들은 말이야, 무식이가 불어올 엄청난 후폭풍을 알지 못했지. 너 초등학교 때 한 달 용돈 얼마 받았어?
10,000원?
많이 받았네. 우리 때는 500원이었어. 너 짜장면 한 그릇에 지금은 뭐 얼마냐?
아, 5, 6천 원 하지 않나요?
그치. 그때는 900원이었어. 우리 때는 짜장면을 먹기 위해서 용돈을 2배로 불려야 했지.
어떡해요?
자, 무식이는 돈을 불리기 위해서 이걸 이용했어. 자, 봐. 바로 짜잔.
책이네요?
자, 이 책으로 뭐 했을까?
아, 뭐 교과서 파는 거 그런 걸로 돈을 벌었나?
<laughs> 100% 틀렸어. 요걸 이용해서 돈을 벌었어. 바로 판치기.
판치기.
무식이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책을 들고 판치기를 위해서 한 학생에게 다가가. 그 친구의 이름은 아귀야.
그 영화 타짜에 나오는 아기.
아니, 그냥 아귀. 아무튼 아귀와 싸움이 붙은 무식이는 그 자리에서 10,000원을 따게 되지.
어린애 치곤 돈을 많이 벌었는데요.
그렇지. 그냥 많이 번 게 아니야. 지금 가치로 따지면, 화폐 가치로 따지면 10만 원 정도 된다고 봐야지.
제 용돈보다 많이 벌었는데.
지금 용돈보다?
네.
<laughs> 분발하자고. 자, 아무튼 그때 무식이가 새로운 게임을 제안하기 시작했어. 바로 딱지치기.
딱지치기로 돈을 벌 수 있어요?
아기는 생각했어. 그래, 새로운 판으로 새 인생을 사는 거야. 딱지가 없었던 아기는 그 동네 딱지왕 재형이를 찾아가. 재형이에게 억울함을 호소하고 2,000원어치 딱지를 요구하지. 재형이는 아니, 나랑 놀이터에서 놀기로 하지 않았나? 아기는 이렇게 얘기해. 나중에 놀고 2,000원 딱지 좀 빌려줘. 그러자 재영이는 너 저번에도 딱지 30장 빌려갔다가 잃어서 그 돈 갚으려고 우리 집 와서 소 염을 먹이고 개 밥 줘, 다마구찌 밥까지 줬잖아. 그만해. 너 이런 식으로 하면 너 안 봐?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때 아기는 아랑곳하지 않고 말했어. 아니, 2천만 빌려줘. 그러자 재영은 그럼 이렇게 2,000원이면은 금방 끝나. 10,000원어치 딱지 줄 테니 조금 조금씩 하면서 놀아. 고마워. 그래도 날 생각해주는 건 재영이밖에 없네. 그렇게 다시 판이 벌어졌어. 하지만 타짜였던 무식에게 아기는 무참하게 무너지고 빌린 딱지를 다 잃게 되지. 이게 그 딱지지. 지금 딱지와는 많이 바뀐 거야. 아무튼 결국 아기는 학교를 그만두게 되고 무식이가 되기로 해.
도박왕 차무식.
아니, 유자무식.
그러니까 그래서 결말이 뭐예요?
그냥 무식한 결말이지.
뭐래 이 무식한 새끼 씨.
뭐 딱히 할 말이 없다. <laughs> 뭐.